입고 가면 뒤통수 조심해야 된다 하면서.
<laughs> 아, 그렇게 되셨구나. 아, 저- 아 목이 안 돌아. 아, 존나 아프다.
저 지금 안에 들어가 있어요. 건물 안이에요. 스폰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지금 시간은 이 분 지났어요. 맵 만들어진 지.
네, 들어왔어요. 여기 안에서 시작하네요.
네, 안에. 권총 가져오셨죠?
네. 저 님임?
저, 저의, 저, 저. 오케이, 방탄복 여기. 히어.
네.
그 먹을 거 줄 거예요?
잠깐만.
<laughs> 뿌리지 말고 가방 채로 뿌려. 아니면은 하나씩 주라고요, 이렇게?
<laughs>
가방에 있는 거 다 들고 가면 돼요?
네.
얼마나 있지? 한번 봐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좀 먹고. 아, 파밍 때문에 안 먹어지네? 물 두 통 가져갈게요.
네.
지금 다 가져가, 다 가져갈게요, 제가 그냥. 님 가방 챙겨요.
아니 근데 진짜 죄송한데 좀만 더 가져가시면 안 돼요? 저 더 있는데.
아니, 지금 저 못 챙겨요. 무기 탄약 같은 거.
죄송한데 저 열 개 더 있거든요?
님이 좀 먹어요. <laughs>
이거 이거 개꿀 맛인데 진짜. 안 드실 거임?
저 지금 꾸준히 먹고 있어요. 한 걸음 걷고 먹고, 한 걸음 걷고 먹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따라오시고 있죠?
아 진짜 개맛인데.
갑시다.
예.
저는 공짜로 먹는 거라 더 맛있네요. 왜 저격수 조심하고 이동합시다.
마트에서 아들이 잘못 긁어가지고요.
점프 뛴다, 뛴다, 한 명 뛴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뉴비인 것 같은데.
제가 죽였네요.
레벨 칠이네요. 님이 죽였네.
와, 저 존나 나쁜 새끼네요, 씨발. <laughs>
님 빨리 챙겨요, 장비. 그리고 군번줄.
와, 저 존나 나쁜 새끼네요.
주머니도 뒤져봐요, 주머니도.
진짜 존나 나쁜 새끼네요. 아무것도 없네요. 갓 태어난 애 죽였어요.
인성 착하심.
아 진짜.
님 아까 전에 저희 도모, 어? 저기 한 명 있다. 님 저희 도모 넘어 했던데 그쪽 한 명 넘어 있어요. 한 명 뛰던데? 여기 열고 지나갈 수 있었으면 한 명 잡을 수 있는데. 개아깝. 쟤네들은 저희 쪽으로 올 수 있는데 저희는 저쪽으로 못 가서.
아예 뛰어온 거 아니에요, 더?
네?
아무튼 갑시다. 저 새끼 도망갔어요. 옆으로. 무기 안 들고 있는 것 같던데?
실합니까?
확실하진 않아요. 뭔가 손 자세가 좀 애매했거든요. 근데 헬멧 안 쓰고 있었어요.
아, 뉴비다.
님 뒤쪽 봐주세요. 제가 어머, 어머 할게요.
네.
어머란다. 저 사냥할게요. 왜 한 마리도 없지? 잠시만 님 안에 들어갈게요.
네. 어, 렉, 렉.
한 마리 있다. 몇 마리 있어요? 몇 마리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와씨. 핵 갈 뻔했네.
그래서 에이케이 소리 연사 존나 많이 들렸는데 어떡하지? 권총뿐인데.
에이케이는 아니고 그냥 기관단총이나 산탄총.
가도 돼요? 여기 애, 적 많아요.
한 마리 더 잡았고.
빨리 팔게요.
네? 뒤쪽 조심해요. 님 엄호해주세요. 할 수 있으면.
네.
와, 산탄총 씨발. 밑으로 쏘네? 나한테? 어, 님이구나. 님이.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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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씨, 오른쪽에서 바로 소리 들리는데 님 걸어와갖고.
아.
안 맞았죠? 헬멧에 맞은 것 같던데.
네. 하나 엎드렸던 거 기억하는데.
저 잠시 치료 좀 하고 있어요.
네.
아니, 어디 뚫린 데는 없는, 아, 그 다리 나간, 두 개 나갔는데 그 외에는 또 다 개하네. 아직까지. <laughs> 희한하게. 어, 저 오른쪽. 잡았, 잡았나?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잡, 아, 못 잡았어요. 기름통 뒤에. 잡았어요. 저 누워서 장전할게요. 어머 해줘요.
네.
어, 뭐야. 나 탄창 밑에 버렸어. 씨발. 열다섯 발 장전. 저 시체 뒤질게요. 님 위에 저쪽에 엄호 해줘요. 해줘요.
네.
숨어서.
보고 있어.
그러니까 저희가 저쪽 뺏기면, 저 고지 뺏겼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네, 알고 있어.
한 명 똑가래프.
주머니 뒤질게요. 지금 painkiller 많이 안 챙겨왔는데 개 같네. 님 주위에 시체 있는 거 뒤져봐요. 뒤질 수 있으면. 아, painkiller 하나 빨까?
와, 에이브이에스 씨발.
많이 없긴 해도 그냥 써야지 씨. Painkiller, 설마 painkiller가 하나가 안 나오겠어? 그리고 거짓말같이 하나도 안 나왔다고 한다. <laughs> 아니 지금 두 개 있거든요.
Painkiller 드릴까요?
그러니까 한 개 썼거든요. 설마 이후에 하나도 안 나오겠어요? 아무리 운이 없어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님 어디세요?
저 지금 시체 뒤에 누워있어요.
저,
Over here.
아, 네.
보이시죠?
저, 저 시체 좀 볼게요.
네, 시체 뒤져요. 제 산탄총이랑 한시 뒤졌는데 안쪽에 저거 없지? 오케이. 저 안쪽에 그 의료품 파밍할게요.
네.
제발 여기서 진통제 좀 나와라. 진통제 아니면 에이아이 투라도 나와라. 아무것도 없네. <laughs> 개가 개됐다.
아이팍 드릴까요?
네?
아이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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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아요. 님 뛰는 소리죠?
네.
어, 님 산탄총이네?
네, 이거 주웠어요.
개꿀 축하드려요.
이거, 이거 쓸까요?
한 명 뛴다. 니 안에 한 명 뛰어요.
하다.
저 한 명. 오른쪽에 한 명 뛰었어요. 차 뒤에 한 명 있어요.
어, 그렇다.
저 새끼 갑자기 뛴다, 씨발. 뭐지? 까딱까딱 하는데 갑자기 와서 가지고 개 놀랬네, 씨.
와,
갑자기 저한테 옆으로 달려오더라고요. 머리 날리려고 하는지.
어.
십구 렙이네. 주머니 한번 뒤져볼게요.
Reloading?
의료품도 하나 없고. 님 처음 죽이는 시체가 얘인가?
네, 걔예요.
주머니 아무것도 없죠? 없네?
네.
나머지 시체 뒤져요, 님. 시체 경험치 파밍이에요. 경험치 파밍.
아, 씨발.
지금 적군 시체 그쪽은 없고요. 그 산탄총이랑 저 권총 하나랑 얘랑 잡으면 끝이지 싶은데? 아닌가? 하나 더 있나? 끝 맞는 것 같아요. 이동합시다, 저희.
네.
따라오세요.
네.
님 painkiller 몇 개 있어요?
하나.
망했네. <laughs>
왜요?
님 터지면은 님 쓸 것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저도 painkiller 시간, 시간 애매하거든요. 탄약도 애매하고. 빨리 뜁시다, 님. <laughs> 어디 있어요? 빨리 와요.
뒤에 있어. 아니, 따라오고 있는데 이 양반 그냥 가시면 돼요.
뜁시다. 님, 저 지금 언제 그 스태미나 다 떨어져갖고, 그, 아니, 약효 떨어져갖고 멈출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못 몸. 님, 산탄총 있는데 왜 권총 들고 다녀요?
사, 사냥장 쓸까요?
네. 탄약 챙겨왔죠?
네.
오케이. 그럼 쓰면 되죠. 끝났어요? 철조망 조심하고. 아님, 그냥 철조망 다리 작살났겠다.
<laughs> 다리 잘리는 줄 알았어.
<laughs> 철조망에 다리 중상 난 거 아님?
<laughs>
막 피피피. <laughs> 님, 빨리 갑시다. 빨리 지나갑시다.
어디 계세요?
진짜 조질 뻔했네.
님 그냥 바로 앞으로 쭉 갔나봐요?
네, 바로 가로지를 거예요. 그 아까 전에 옆으로 들어갔는데 조심해요. 님의 철조망 조심해요.
네.
완전 끝으로 붙어야 돼요.
네.
이렇게.
네. 개꿀?
들어왔어요?
네.
이번엔 오른쪽으로 붙어서 갈게요.
넵.
시체 하나 발견. 두 개 발견. 플레이어인데 하나. 삼십삼 렙. <laughs>
와, 진짜입니까?
누가 에이케이 주워놓고 죽었네. 개불쌍한.
저 여기 있던 거 아니야?
오! 이 새끼 에이아이 투 하나 가지고 있다. 그나마 저에게 구원이 되는구만요, 이거는. 앞에 더 있는데 시체?
존나 많은데?
플레이어 시체. 또 이것도. 얘 에스케이에스 가지고 있는데. 어, 님 얘 군용 헬멧 님이 챙겨요. 저 가방 뒤질게요. 얘 산탄총 제가 챙길게요.
네.
사이가 제가 챙길게요. 사이가. 사이가 말고 얘 에스케이에스 하나 가지고 있는데 님이 또 챙기실래요? 얘 헬멧은 필요 없고. 얘 폴팍 헬멧 가지고 있는데 폴팍 헬멧 필요 없으니까. 시벌 이 새끼 그건데? 오, painkiller 하나 개꿀?
산탄 님이 챙겨가요. 이거 열다섯 발.
아, 저 탄 없어서 못 챙겨.
아, 못 챙겨요? 그럼 제가 챙길게요.
네.
아, 조끼 버리고 얘 조끼 가져가야지. 검정 조끼.
어, 제가 가져왔는데?
아, 저 이건 찝고 있는데 지금?
아, 아, 이거 아니구나.
옆에 다른 애 거 뒤졌어요? 아, 다른 애 거네. 님 거. 님 얘 거 뒤지고 있어요?
네.
어, 얘도 산탄총이네. 씨벌. 아, 님 이 산탄총 제가 챙겨도 돼요?
맘대로 하세요.
옆에 마카로 님 얘 주머니에 그거 있어요. 얘 주머니에 윈스턴 담배 있는데? 님이 뒤지던 시체?
아, 진짜요?
사연발 산탄총 들고 있더만. 어, 뭐야, 님 오른쪽에 님이죠?
아, 저 아니, 님, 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컨테이너 쪽에.
저 일단 약 빨고 뛸게요.
네. 소리 들렸는데? 아까.
그러니까 건너편을 뛰어갔어요.
어.
님 어딨어요? 저 안쪽으로 뛸게요.
뒤에.
자, 저 오른쪽 위에 한 명, 한 명 사람 있어요. 보이시죠? 걷는 거. 지하는 일 층으로 내려가네. 님, 저 잠시만 장전 좀 할게요.
네.
산, 산탄총도 장전. 저 새끼 좀 장비 개하는 것 같던데? 플레이어 같던데? 조졌나? 그냥 있길래 쐈는데 플레이어였는 것 같아요. 님, 저 앞으로 살짝 나아갔어요?
네.
가방만 챙길게요.
네.
제발 painkiller 하나만 놔도, painkiller 하나만. 구하라 그래. 님, 따라오세요.
님 어디 있어요? 오케이, 따라오시죠. 존나 빠르게 뛸게요.
네.
왼쪽으로 바로 틀어요. 빨리 가요, 빨리. 뛰어요, 뛰어요. 먼저 가요.
뛰고 있어. 컨테이너 도착.
네, 들어갈게요, 저도. 들어, 뛰어, 뛰어. 계속 뛰어. 앞으로. 전진, 전진. 도망, 도망. 빠른 도망이 우선입니다. 파밍이고 뭐고 일단 도망갑시다. <laughs> 저희 너무 잘 추웠어, 또. 아니, 왜 이러지? 반쯤 말아먹으려고 이거 챙겼는데, 사이가. 탄약이 살짝 후달리긴 하는데 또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안개가 껴서 그런지 잘 안 보이긴 하네.
네. 반대로 말하면 적도 우리가 안 보인단 말이잖아요.
네, 그니까요.
개꿀이죠. 저 개활지 뛰는데 저기 저희가 잘 안 보이면 개꿀이죠.
왼바로 I go this I.
스태미나 채워요. 스태미나 한 방에 뛰어가야 돼요. 됐어요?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앞쪽에 총소리 나는데? 뛸까요? 셋, 둘, 하나.
뛰어요, 뛰어요. 어, 바로 앞이다.
권총소리랑 산탄총 소리였는데 확실한 건 둘 다 방탄복이 없어 보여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연사음이었으면 조졌을 건데.
엠포 소음기였으면 씨.
엠포가 아니라 에이케이 칠십사 소음기라도 망해요. 근데 님, 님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퀘스트 하려면.
아, 진짜 족같네 씨. 따라갈게요.
네.
아, 그러네.
오른쪽으로 붙을게요.
저도 붙을게요.
따라, 따라, 뛰어. 오른쪽 조심. 일단 저 왼쪽에는 안 보이고요. 오른쪽 조심. 전방 다시 주시. 왼쪽 조심. 오른쪽 조심. 오케이, 뛰었고요. 아직까지는. 따라올 수 있죠?
네. 따라가요?
네, 따라와요. 지금 고작 십, 삼십일 분, 아, 십구 분밖에 안 지났네. 어, 여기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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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시체 두 개.
따라갈게요.
안에 플레이어, 플레이, 아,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조심해. 살아있어요. 지게차 뒤에. 지게차 뒤에. 아직 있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장전할게요. 어머 좀 해줘요.
네.
시체 한 번씩만 눌러서 파밍해야겠다. 어씨, 저 약국 같아졌어.
저도 reloading 할게요.
네.
아, 존나 무서워.
저 painkiller 마지막 하나 빨게요.
네.
시체 어딨지? 얘네? 얘도 에스케이에스네, 씨발. 이 층 올라가서 문 열어놓을게요. 님 들어가서 제일 안쪽 방 뒤져요.
네.
누가 문 열어놨어요. 님 올라갑시다. 빨리 들어와요. Follow me.
네. 형. 얘만 뒤지고 가, 가. 저 에스케이에스 저걸로 바꾸고 싶다.
님 에이케이에스예요?
아니, 저 새끼 걸로.
그러니까 바꾸고 와요. 아니면 이제 안에 비어있어요. 그 바로 다음에 바꾸시면 돼요.
아, 씨발.
저 밑에 내려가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네.
챙겼어요?
먹었어요. 네, 챙겼어요. 그냥 바로 내올게요.
오케이. 님 지금 무기 뭐 뭐예요?
에스케이에스.
에스케이에스랑 뭐?
샷건. 그 님이에요? 파밍하고 있네?
네, 저 앞에 있는 거 저, 저, 저. 그쪽은 저 아니에요. 이쪽이 저예요. 님 그쪽 앞으로 가요. 저 여기서 막 밖에도 시체 하나 더 있네. 뭐지? 얘는? 얘도 에스케이에스, 아, 얘는 그거네. 작은 가방. 앞에 시체 하나 더 있어. 누가 파밍 해갔네, 얘는? 얘는 무기 없음. 올 수 있으면 건너와요. 님 지금 에스케이에스 들고 그, 그러시면 안 돼, 아시죠?
네. 건너와요?
님 담 쪽으로 뛰어요, 담 쪽으로.
네.
지금 저 기관단총 탄약이 많이 모자래요.
네.
한 뭉치밖에 안 들고 왔더만. 뛸게요. 따라와요.
네.
따라오고 계시죠?
예.
뛸게요.
네.
갑자기 비 쏟아지네. 역시 갓겜. 막 갑자기 날씨도 바뀜. 맑은 줄 알았는데 맑은 빙클이네.
저 바로 그냥 탈출할게요.
파밍하시 안 하시고요?
아, 알았어요. 이것만 뒤질게요.
바로 앞에 있는 건데 총소리 들으면 바로 안 들어가면 되잖아.
바로. 네.
저도 이 안에만 뒤질라고. 혹시 조준경 나오면 조준경 비싸니까. 오, 소음기 개꿀? 와, 아,
탈출.
아, 탄색 소음기긴 한데 군용 소 엠포 소음기 개꿀.
그것보다.